포징 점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은 지방을 연소하고 근육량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 4일차 전신운동과 함께 마지막에 서킷 트레이닝 위주로 운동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벨 숄더 프레스를 일어서서 <clears throat> 전신으로 오케이. 이것도 한 10번에서 12번 정도를 휴식시간 60초 가지고 한 30에서 60초 가지고 4세트 진행해 주시고, 다음 동작은 하체로 런지 동작 한번 하겠습니다. 런지도 10에서 15회 정도 하시면 되는데, 그것 또한 60초 휴식과 세트당, 그리고 한 4세트 정도 지금 하는 런지도 그렇게 진행을 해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플릿 스쿼트 위주로 앞쪽에다 한번 이번에 줘볼게요. 조금 빠르게 진행했어요. 지금은 천천히 해도 되지만. 오케이. 자, 이 하체 운동 런지도 4세트 진행해 주시고, 다음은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도 4세트 정도. 중간 휴식 시간은 한 30에서 60초, 1분 정도 주는 게 좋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정확하게 근육 느끼는 게 중요하고, 오케이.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상체 쪽 어깨 했고 하체 했고 가슴을 했고, 이번에는 하체와 등이 되는 데드리프트 동작을 하는데, 데드리프트 루마니아보다 조금 더 아래쪽까지 가는, 밑에까지 가는 데드리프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4세트 진행해 주시고, 오케이. 자, 이것도 60초 쉬고 세트별로 계속해서 4세트 정도 진행해 주세요. 근력 운동은 마지막으로 이제 bent over row 동작 할 건데, 좀 많이 숙여서 하는 동작으로 로우 동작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오케이. 이것도 60초 쉬고 4세트까지 진행을 해주시고, 자, 다음은 근력 운동이 끝났으면 이번에는 이제 전신으로 유산소처럼 맨몸으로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피 테스트 10번.
이거를 그리고 스윙, 덤벨 스윙 10번. 엉덩이 힘주고. 오케이. 마지막으로 이런 보수볼이나 박스에서 점프 10번. 오케이. 이렇게 안전하게 하고 이거는 한 10분 정도 해주시면 체지방 연소도 도움되고 근육량 생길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